안녕하십니까. 원일교회 정운찬 목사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와 함께 전쟁 중에 있는 이 시간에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모두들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낼 줄 믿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공적 예배를 드리지 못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영육간에 심히 지쳐있고 다운되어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또 사회적 거리 유지라는 독특한 또 경험도 하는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제가 권면하고 싶은 것은 가정예배를 회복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가정도 아이들이 어릴 때는 가정예배를 거의 매일 드리다시피 했는데 아이들이 자라고 저도 목회 현장에서 바쁘다 보니까 가정예배를 드리지 못한 시간이 오래됐습니다. 그러나 이번 코로나19 사태를 통해서 가정예배를 다시 드리게 됐습니다. 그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많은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말씀을 나누면서 그 말씀을 통해 풍성한 나눔과 위로와 치유가 있었습니다. 아, 이 가정예배는 치유와 회복의 귀한 시간이구나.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가 가정이 가정예배를 드림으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 말씀을 통해 느꼈던, 또 부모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 마음속에 두었던 것, 또 부모가 자녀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을 예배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나눌 때 거기에 치유와 회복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와 더불어 사순절에 많은 분들은 금식하며 지내는 분도 계십니다. 참 귀한 일이죠. 그러나 그것과 더불어 우리의 미디어 금식도 같이 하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스마트폰과 TV와 인터넷과 영상 매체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좋은 일보다 참 유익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접어두고 우리가 가정예배로 드릴 때 거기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이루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2000년대에 들어와서 세상에는 사스와 또 신종플루, 메르스, 또 아프리카에서 유행했던 에볼라 바이러스, 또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 싸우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와의 전쟁은 앞으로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2년, 3년 아니 매년 이러한 일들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부모와 자식 간의 신앙의 훈련, 기도 훈련을 통해서 넉넉히 극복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번 이 가정예배를 회복하여서 영적으로 다시 회복되고 무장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